One, one, one art, one shot, now the future is yours. Go! Yeah, I was building on the lecture. Verses coming daily.
안녕하세요. 차주가 직접 하는 유튜브 채널 싸다카입니다. 오랜만에 대차 받은 차량이 가격이 저렴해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아반떼 MD 프리미엄 등급의 검정색 바디 차량이거든요. 새 타이어가 교환된 차량인데 같이 외관부터 보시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자, 지금 보시면은 검정색이라 눈에 좀 띄기는 하는데요. 제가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린다고 하면, 일단 요 앞에 여기 범퍼 안쪽에 있는 라지에타 서포트는 교환이 됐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건 단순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요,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전체적으로 하얀색 뭐 페인트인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가루들이 좀 날려 있는 그런 현상인데, 멀리서 보면 당연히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라이트 상태 뭐 양호하다고 봐야겠죠. 뭐 크게 상처나거나 이런 부위는 없습니다. 자, 휠은 약간 요런데 이제 스크래치들은 있는데요. 중요한 거는 타이어죠. 타이어는 거의 95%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측면 보시면 제가 볼 때 요런데 약간 요런 문콕 저희가 이렇게 터치해 놓은 부분들은 있습니다. 그건 감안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뒤쪽도 보시면은 타이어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지만, 휠은 스크래치가 있지만 타이어는 새 타이어입니다. 95% 이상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성능 검사에서 여기는 부분 판금 도색을 했다, 이렇게 글씨로 써져 있습니다. 자, 뒤쪽에 보시면은 굉장히 그 아반떼는 이 뒤쪽에 엉덩이가 상당히 좀 이렇게 풍부하다고 해야 되냐, 큼직하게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지금 여기 앞에서 문이 닫혀 가지고 트렁크는 잠시 후에 열어볼게요. 자, 이쪽도 이쪽은 휠 상태는 아주 좋고요. 뭐 타이어는 새 타이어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이쪽은 제가 볼 때는 문콕이나 기스는 없고요. 사이드 스텝도 깨끗한데, 여기가 한번 이렇게 긁혀 가지고 여기는 살짝 부분 도색을 했다, 이렇게 그거는 판명이 났습니다. 자, 여기는 대체적으로 휠 깨끗하고 타이어는 새 타이어입니다.
자, 트렁크는 여기 앞에 운전석에서 버튼을 올려야 이 트렁크가 열리게 되어 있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실내 공간은 상당히 넓죠. 넓고 깨끗하게 잘 사용을 했습니다. 자, 뒤쪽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네, 보시면은 지금 도어 트림 뭐 양호하고요. 뭐 아주 새 건 아니지만 연식이 있으니까요. 자, 실내 시트 상태는 좋습니다. 뒤쪽은 거의 사용감이 없다고 봐야 되겠네요. 자, 매트도 상태 좋고요. 자, 앞쪽에 스마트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요런 데도 보시면은 살짝 살짝 흰색 가루가 좀 묻어 있습니다. 요게 도색을 하면서 그랬는지. 자, 그 다음에 도어 트림 깔끔하고요. 시트 보시면은 운전석도 해진 부분 하나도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여기가 많이 해지는데 깨끗하게 관리 잘 됐고, 조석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주행거리 보이시죠? 77,815km를 주행을 했습니다. 뭐 연식 대비 상당히 주행거리는 짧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 당시 2010년도에 요 버튼, 스타트 버튼이 있다는 거는 옵션이 좀 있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비게이션은 상단으로 해서 이렇게 매립을 했고, 후방 카메라도 아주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블랙박스도 장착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오디오 시스템이 밑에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에어컨 공조기가 있는데요. 에어컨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자, 밑으로 USB 단자가 있고, 기어봉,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여기에 기스 하나 없이 잘 관리됐죠. 전반적으로 실내 상태는 제가 볼 때 A 플러스급, 2010년 8월에 등록된 차량이니까 이 정도면은 진짜 A 플러스급이라고 그렇게 자신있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제 차량을 팔면서 대차를 받은 차고요. 정리를 해드리자면 현대 아반떼 MD M16 GDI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자, 프리미엄 등급이니까 그 당시에는 그래도 옵션이 좀 있는 등급이죠. 그래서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은 정품은 아니지만 싸제로 내비하고 후방 카메라가 달려 있고, 그 다음에 블랙박스도 장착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열선 시트가 양쪽으로 조석 다 가운데 쪽에 이렇게 매뉴얼이 있습니다. 자, 2010년 8월 24일 날 등록된 2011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77,815km. 그 다음에 앞쪽에 범퍼 안에 라지에타 서포트는 교환이 됐고요. 그거는 XPO로 표시가 돼 있으실 겁니다. 그 다음에 운전석 뒤에 쿼터 패널하고, 그 다음에 조수석 밑에 사이드 그 스텝 있죠. 예, 거기는 일부 긁힌 거를 판금 도색했다 해서 글씨로 이렇게 작성이 돼 있습니다. 자, 요거 엔진의 누유는 수리할 정도는 아니지만 연식이 있기 때문에 미세 누유는 있습니다. 수리는 안 하셔도 되는데, 엔진을 하체에서 열어보면 그 고무 파킹 사이사이로 약간의 흔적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수리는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가 그 카센터에서 점검을 했고요. 자, 요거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드리려고 하는 가격은 620만원입니다. 620만원. 검정색 아반떼 프리미엄 77,000km 탄, 77,815km를 탄 주행거리 짧은 차량을 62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대부분 2천만원대의 차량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런 저렴한 차를 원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도 계시기에 아주 뭐 이게 뭐 썩 좋다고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은 이 금액대에 타시기에는 상당히 좋은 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고서 관심 있는 분들은 위에 대표번호로 전화 주셔가지고요. 저희 촬영하는 우리 직원하고 한번 자세한 내용 상담해 보시고 관심이 있으시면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차주가 직접 하는 유튜브 채널 싸다카였습니다. 싸다카는 진심입니다. 감사합니다.